사람 구하러 온 거 아니었어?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일하러 온 거야? 소년가장이네? 아빠도 없는 거 같고 말이야. <laughs> 백사장 1라운드. 아, 백사장님이 아니라 하얀색 모래밭이라는 뜻이겠죠? 뭐 애매한 놈들이 나와가지고 모르겠는데? 약간 이제 이런 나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말라있는 나무는 백사장이 있을 수 있어요. 좀 애매한데? 얘는 좀 있을 법한 비주얼인데 얘는 모르겠어. 얘는 똥 푸는 애 아닙니까? 똥뚜껑 아니야? 가보면 알겠지? 아, 모래밭이네. <laughs> 나무 부서지는 거 약간 <laughs> 좀 그시기 하네 느낌이 보니까. 아, 좋아요. 레벨은 많이 낮은데 싸우는 거는 잘 싸우네요. 기똥차네요 아주. 전투력에 맞춰져서 딱 갈려져 있나봐요, 싸우는 게. 별로 안 오른다? 원래 쩔해주면 좀 많이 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한 3 정도? 아, 말을 많이 했더니 좀 지치네요. 저기 좀 조용히 할 테니까 게임을 즐겨주세요. 전 조용히 하겠습니다. 뭐하래? 엄마 찾아서 퀘스트? 미래의 종족은 무슨 말이야? 엄마 또 없어졌어? 야, 얘 엄마가 좀 문제가 있는데? 아, 여기 있군요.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아빠가 집에 기둥이라고? 근데 얘는 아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기둥인 거죠. 애한테 기둥을 시킬 수 없으니까. 기둥이 작으면은 집안이 무너지게 돼. 어찌됐건. 데블몬이다. 엄마가 저렇게 방랑벽이 있으면 안 되지. 보스라 그런지 딜이 어휴, 약한 놈부터 때리는 저 비열한 모습. 데블몬 그 자체죠. 이러면 데블몬이 옛날엔 약간 컨셉이 배트맨 같지 않았나요? 약간 이제 정의를 위해 어둠에 싸우는 충신 같은 그런 놈이었는데, 아, 이미지가 지금 나쁜 놈 같아. 그냥 삐쩍 말라가지고 말이야. 그런 게 있나봐. 이게 키가 커도 손이 너무 크니까 얘가 좀 작아 보인다. 피코 데블몬. 이제는 몬스터 퀘스트까지 해주는. 없으면 동물한테도 지배 당해야지. 가자.
아, 얘가 악당이다. 아푸카리몬이 강림했으니 너희들은 모두 죽을 거야. 아, 나 전투를 왜 이렇게 높냐? 방금 뭐라고 방금 <laughs> 디스 넣은 것 같은데. 야, 뭐 니가 소환을 하는 거야? 약간 몬스터볼 던지는 나옹이 같은 느낌으로? 오케이. 뭐야, 왜 캔슬돼? 퀘스트 도발. 레벨 증가. 친구가 없으면 찾아야 돼. 이런 발상이 정말 그릇된 발상이에요. 친구가 없어도 홀로 헤쳐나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21세기 사회, 차가운 사회에 필요한 정신이 아닌가 싶네요. 빨리 다음 퀘스트를 하죠. 내가 뭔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다. 오늘따라 좀 졸린데 게임을 너무 길게 했어. 한 2시간 하고 쉬어줬어야 되는데 5시간 달렸거든요. 유약한 디지몬을 구조하는 것이다. 아, 그랬군요. 나는 엄마 찾아주라 그래서, 아, 디지몬 구하는 놈들이라서 애 엄마를 안 찾아줘가지고 애가 찾은 거구나. 아, 박정한 놈들이네. 연합군 친구 많이 사귀면 좋은 거다. 업적, 디지몬 진화. 업적도 깨면은 상자를 주나 보네요. 해제. 아, 다이아도 준다? 다이아 얼마나 있는 거야? 다이아가 뭐 표시가 안 뜨냐? 226? 왜 이렇게 많아? 미래에 가서 퀘스트를 부여하라. 이름으로 써놓으니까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아, 얘가 미레이야? 이름 좀 기억에 남는 걸로 하지. 미레이가 뭐냐, 미레이가. 발음하기 어렵잖아. 나 지금 입이 바짝바짝 말라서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사람에 이런 게 있다. 정수를 쓰거든요. 정수기인데 이제 찬물이 안 나오면 쓰는데, 겨울에 샀을 땐 괜찮을 줄 알았어요, 정수기 사도. 근데 여름에 쓰니까 찬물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냉장고에 얼음 넣고 쓰다가 이제 날씨가 풀려서 차가워지잖아요, 물이 점점 정수가. 그러니까 또 이제 약간 미지근한 게 땡긴다. 사람이 참 이게 까탈스러워. 아, 나 강화 좀 하자. 너 왜 이렇게 세냐? 바로 쩌리 만들어버렸네. 하늘 날아다니니까. 야, 닥쳤던 개신대가 이거. 아, 레벨도 차이 나는데, 레벨도 차이가 나는데 말이야. 뭐야. 아, 이게 필요하냐? 아, 잠깐만요. 아니, 친구 하려면은 아이템을 따로 주는데 거기서 돌파를 해야 돼. 따로 아이템을 줘서? 아, 돌파가 됐네요 또. 생명력 회복과 동시에 마법 공격력 20% 증가, 3라운드 지속. 자기 스킬 쓸 때 쓰는 건가? 스킬 대신? 20% 3라운드 60%잖아. 회복이 어느 정도 되냐에 달렸네? 모르겠는데 좋은지 안 좋은지는 지금 봐서는? 67이요. 괜찮네. 스킬 데미지가 55, 45면은 괜찮네. 세네. 아, 친밀도 더 올려줄 순 없군요. 레벨이 안 되나봐요. 아, 포인트가 따로 있구나. 아, 니가 먼저 들어왔는데, 야, 불쌍하다, 야. 야, 얘 큰일났다, 이거. 몰릴 수가 없네? 침묵질이나 해. 몰려서 뭐 하겠어. 원래 이런 게 있거든요. 자기가 스킬이 뛰어나면은 좀 바빠져요, 사람이. 친구들끼리 놀러가도 운전 잘하는 애가 운전하게 돼 있거든요. 옛말이나 돌아가면서 하는 거지 요즘 아니지. 아, 보러 갈까? 15,000. 왜 12,000도 안 되는 애한테 6,000을, 16,000을 추천해줘? 내가 컨트롤 하는 거야? 아, 자동이네. 아, 자동이 아니라 선택형이네. <laughs> PVP인데 이제 몬스터만 가져온 거죠. 약간 얘는 이상한 놈들이 많은데? 얘는 개인 능력치 같은 거 보여주면 안 돼? 상성을 모르겠어. 그냥 뭐 때리면 되겠지. 얘가 특이하게 생긴 얘를 죽이죠. 아, 주고받으면서. 아, 이게 회복기도 있네. 일단은 <laughs> 벌레, 바람, 바람 아니야? 얘 아니야? 그럼 얘는 좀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아니군요. 얘가 더 아파하니까 얘를 죽이자. 얘 그냥 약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됐어. 오, 얘 세다. 속도에 따라서 이렇게 턴이 돌아가는 방식이 다르죠. 예를 들어서 턴제인데 같은 턴 내에 모든 몬스터가 때리게 돼 있으면 속도가 사실상 이만큼 중요하지 않는데, 이거는 진짜 속도가 빠르면은 한 마리가 여러 번 때리니까 이런 형식의 게임에서도 오히려 좋죠. 강력한 한 마리가 있으면 여러 번 공격하는 걸 이용해서. 아, 다 처맞고 있네요.
한 마리여도 충분히 밸런스 조절 되게끔 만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이 없으면은 한 턴 내에서 모든 몬스터가 때리게 된다. 그렇게 되면 필살기 쓸까요? 아니면은 회복을 할까요? 남자는 회복이지. 회복하고 필살기 강화해서 써. 한번 살립니다. 쟤보다 먼저 때리면 돼. 제발. 그렇지. 왜 네가 먼저 쳐만. 아, 좋아요. 차도 못 쓰나? 그래, 써봐. 물. 아, 이게 뭐냐. 기절 좋아. 아, 다이아를 주는구나. 특이하네. 다이아를 이런 식으로 줘요. 중국 표절 게임들이 다이아를 되게 후하게 주거든요. 이건 해보신 분들 아실 텐데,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사실 중국 게임을 많이 약간 베껴와요. 브랜드를 베껴오는 게 아니라 그냥 형식을 베껴오는 식인데, 신기한 게 중국 거를 베껴오는데 약간 <laughs> 다이아 수급은 더 힘들어지더라고요. 중국 애들이 약간 이상해, 발상이. 얘는 먹고 빠지는 성격이니까. 근데 얘네는 수익을 내고 그냥 빠지는 게 아니라 빠질 때 개인정보를 파는 것 같아, 유저들의. 계속 뜨더라고. 경고 게임이라고. 엄마에게 퀘스트. 대전이나 좀 해볼까? 10레이드를 해야 된다. 10레이드는 당연히 10명이서 하는 레이드인 거겠죠? 중국인도 10이라는 숫자가 <laughs> 같게 쓰인다면. 시련은 뭐냐? 아우, 눈 아파. 아, 이게 스태미너구나? 이상한 젤리 같은 게 있나 했네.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게임. 딴 걸 다 제쳐두고 그냥 게임만 놓고 보면은 기존에 있던 디지몬 게임보다 약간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전투가. 왜냐면은 약간 전 이런 게 있었어요, 처음에. 제가 일단 해보지 않았습니까? 소울체이서도 잘 만든 게임이라는 소울체이서라는 게임 자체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다른 거 다 제쳐두고 그냥 약간 아기자기한 거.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짜장면을 먹으면 짬뽕이 먹고 싶은 것처럼 아기자기한 2D 그래픽으로 싸우는 걸 보면은 또 3D로 몬스터를 싸우는 거 보고 싶거든요. 근데 링크즈 같은 경우에는 전투가 일단은 턴제에서 PVP를 하게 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파티 플레이를 하게 되면은 약간 이제 같은 사람들의 이게 PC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좀 연결이 끊어지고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혼자 노는 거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laughs> 기본적으로 약간 이제 로딩을 많이 받고 이런 것도 없고 자동화면 빠르게 싸움이 가능하죠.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빠르게 진행하는 게임이면서 3D기도 하고요. 솔직히 링크즈에 비하면은 좀 그래픽이 많이 낮긴 하죠. 솔직히 전 디지몬 게임에서 그래픽이 엄청 좋다는 말은 솔직히 좀 그렇지 않나요? 디지몬 게임 중에 그래픽 좋아도 뭐, 예. 아유, 아유. 아, 드래곤볼 제노버스는 끝내줬는데 말이야. 약간 실망이야. 역시 좀 번쩍번쩍 거려야 되나봐. 그렇게 치면 포켓몬도 마찬가지지. 포켓몬처럼 흥한 게임이 그래픽이 뭐 엄청나게 좋아서 막 예쁘거나 약간 전 그런 거 본 적 없습니다. 내가 못 본 걸 수도 있는데. 약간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아, 또 모래밭 가야 돼? 야, 무슨 조개 주워오는 것도 아니고 맨날 모래밭을 보내. 몬스터도 많은데. 백사장의 5라운드 클리어. 그리고 나중에 수행받죠? 아, 이게 주요야? 이 지는 뭐야? GG? Good game? Good game 받아주고요. 뭐 어쩌라고. 아, 대전! 아, 이게 대전 상대야? 얘네는 뭐 진화도 이렇게 돼 있는데 나랑 전투력이 비슷하냐? 아, 쿨 타임이 있네. 교체해봐. 야, 얘는 사람만 있네. 이렇게 사람만 있을 때 기습해서 더 센 건 안 돼? 2단계 난이도. 와, 난이도 차이가 크네. 해볼까? 12,000이네. 5,000에서 12,000까지 올라가요. 아, 내가 싸워야지, 미친 게임아. 아니, 깜빡이도 안 켜고 그냥 바로 때려버리네? 아니, 지 맘대로 해야죠. 얘는 둘 풀일 거 아니야, 딱 보기에도, 그쵸? 얘는 약간 이제 꽃봉오리 같은 느낌이고, 얘는 마르긴 해서도 일단 풀이잖아요. 불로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아, 바람이라서 반감이고, 얘는 이제, 아, 얘가 다른 속성이네, 두 개가. 마른 놈은 풀로 안 치나봐. 한 방에 죽네? 잠깐, 이거 다 반감이면 안 되지. 아, 얘. 기술을 아껴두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아껴둘 틈이 없구나. 죽겠다, 죽겠어. 아, 이거 얘 힐해주면 안 되냐? 혼자 꼭 다 힐을 받아야 되냐? 아, 좋아요. 잡았으면 됐습니다. 아, 얘부터 죽이자. 아, 너무 약하잖아. 아, 뭐야. 왜 가차 없냐, 왜 저렇게.
아, 잘 계산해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맞았을 경우에 <coughs> 분노라고 하죠. 분노 포인트가 차는 게 있으니까 일단은 맞는 거 계산해서 회복을 먼저 하고, 회복도 올라가네. 하나도 안 올라갔어요. 뭔가 <laughs> 회복이 안 되는 기술이 있나봐요. 아, 너무 약하다. 야, 아니지 이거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좀 싸워봐야겠는데. 아, 아니야, 물이야 물. 기절 기절 기절. 아, 데미지 진짜 <laughs> 개똥같이 들어가네. 아, 너무 빨리 풀리잖아. 얘 기절했는데 기절한 놈을 한 대 더 때렸는데 풀리는 게 말이 됩니까? <laughs> 야, 너 되게 세다. 4500이네? 아, 들어가 있어. 왜 존재감 뿜뿜해. 들어가 있어. 그래, 들어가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냐 얘는. 야, 언제 이렇게 또 렙업을 했대? 우리 예쁜 디지몬. <laughs> 너 좀 올려줘야겠다. 안 되겠다. 얘 너무 약하다. 너도 돌파야? 어어어어. 스피드 상승이 있네. 약간 이제 딜러로서. 너는 왜 없냐? 아, 이제 방어력이야? 아, 얘가 탱커 역할하는구나. 난 얘는 항상 딜러였다는 생각밖에 없었는데. 아, 조합이 너무 미미하니까 이제 <laughs> 아무거나 갖다 넣은 것 같다. 저기 주작이가 이름이 뭐였더라? 버드라몬이 이제 힐이 있으니까 힐러가 아니라 자인이죠. 그냥 쟤 탱커 아닙니까 저럼? 마법딜 넣는 힐러인데? 정예, 보스, 그리고 하얀 놈. 보라색이 센 놈이겠지. 아, 속도 올려. 원래 버프부터 바르고 가는 거야. 어우, 예. <laughs> 정예 맞냐? 뭐 이렇게 약하냐? 아, 바람 한 번 더 바를래? 아, 중복되냐? 솔직히 얘가 안 때려도 충분히 다 잡을 것 같아. 화나서 죽으니까 화났어. 아, 저기 인성이 들어오면 어떡하니. 죽으면 약간 이제 보듬어 줄 줄 알아야지, 지면은. 어? 트레이너가 아니라 테이머죠. 테이머가 돼서 저기 졌다고 저렇게 뿔내고 저러면은 저기 인성이 덜 된 먹은 거지. 그쵸?
아니, 머신도 퀘스트가 있네. 야, 돌려보자. 280 있을 거 아니야 지금. 재밌다. 이거 조금만 더 해야겠다. 재밌네 의외로. <laughs> 기대 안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눈이 아파서 기대를 안 했거든요. 1회 뽑기구나. 아, 나 안 써 그럼. 빈정상했어. 차라리 업데이트하는 법을 보여주겠다. 아, 탈 것이 생겼네요. 본 적도 없는 애를 조련한다네. 여러분들 타조 타보신 적 있나요? 전 없습니다. 타조 맞냐 애초에? 이거 공룡 아니냐? 부리만 없으면 공룡인데 왜 아크에서 저번에 잡았던 거 있잖아요. 아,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저런 생물이 있네요. 보너스로 내가 갖고 있는 걸 또 준답니다. 꽤 몬스터가 많을 것 같은데. 좋아. 뭐 이렇게 많냐? 아, 골드를 주는구나. 그럼 해야지. 다이아는 쓸 일 없을 것 같아. 아, 하자. 시전 한 따까리 해? 강화 좀 시키고. 9포인트 생겼네 벌써? 한 게 뭐가 있다고 9포인트가 생겼냐? 아, 고민되네 이거. <laughs> 자, 진화시키는 해야겠지? 올려. 평타를 올릴게요. 너는 뭐가 평타냐? 이게 평타잖아. 이거 올려야지. 이거 뭐야? 너 속도 올려서 뭐하냐? 딜도 안 나오는데 딜을 올려야지. 그쵸? 야, 너 설마 얘한테도 따라잡히냐? 너 너무 호구잖아. 드래곤인데, 드래곤이라 공룡인데 꼬리만 더럽게 크고. 이거 그냥 올챙이에다가 팔다리 달아놓은 거 아니야? 가면 씌우고? 뭐야 저게. 대전 덤벼라 마. 아, 나 진화 안 시켰다. 그러고 보니까 까먹고 있었어. 원래 진화 같은 것도 좀 감미롭게 즐기려면은 천천히 하는 겁니다. 빨리빨리 변하면은 진화를 해도 느낌이 없어요. 야, 이제 변하는 것도 조금 즐겨둬야지. 눈에 익숙해질 때쯤 이제 변신을 시켜줘야지. 싫을 때쯤 변신을 시켜줘야지.
회복이나 해라. 회복이 되는 거 맞긴 하냐? 0인데? 놀리냐? 아, 쟤 너무 마음에 안 든다. 기절이 좋은 거 같긴 한데, 아, 나는 <laughs> 기절 좋은 거 같긴 한데 여기 딜 센 게 좋아 난. 메인. 이거 이렇게 오래 해야 되나? 적당히 하고 끊고 싶은데. 아, 조련을 하면은 전투력이 올라가? 전투력이 올라가면 뭐해? 싸울 것도 아닌데? 싸우냐 얘도? 이상하네요. 아, 그레이몬이 따라오네. <laughs> 약간 님들 하얀 마음 백구 옛날 거 기억하시나요? 하얀 마음 백구에서 그 못된 놈이 그 도베르반 투견 트레이너가 자기는 오토바이인가? 타고 막 가면은 투견이 목줄에 끌려서 이렇게 따라오잖아요. <laughs> 불쌍하구만. 미개한 디지몬 따위가. 엄마! 퀘스트 줘. 엄마는 퀘스트를 준 존재일 뿐이지. 마네키네코. 아, 일본어죠? 마네키네코. 네코는 고양이 아닙니까? 마네키가 뭐예요? 돈을 바꿔주는 거구나. 아, 아닌가? 몰라. 안 써. 아, 하라고 이거? 그래. 크리티컬 3가 뭐야? 레오몬 퀘스트 부여. 추첨 5회. 들어와. 아니야, 돌아가. 자, 나 진화시켜야지. 아, <laughs> 또 안 했으면은 님들 화났겠지? 진화카드 아끼고 싶은데 나 너 별로 쓰고 싶지 않아. 진화해라. 없는 내가 참아야지. 좀 마이너한 게 좋은데. 아, 생긴 것 좀 봐. 누가 뒤에서 <laughs> 머리카락 잡아 당기면 볼살 늘어나는 것처럼 생겼어. 야, 전투 200 올랐냐? 야, 볼살 늘렸는데 200으로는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야, 거의 이거는 뭐 옛날에 그 조선시대 방패 같은데 뱅패라고 하나? <laughs> 좀 심한 거 아니냐? 자비를 기르세요. 아씨, 디자인 너무했네. 갑시다.
스킬이 되게 많다. 아, 너는 진화해도 뭐 진화한 것 같지가 않다. 이거 얼굴 이게 뭐냐 인간적으로. 나 버프 걸었는데 왜 때리고 난리냐? 진화해서 말 듣기 싫은 거야 이제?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아니네. 스킬이 바뀌었네. 간악한 것. 너 근데 스킬 아이콘은 궁극체다. 아, 조금만 더 해볼까? 아, 나름 정이 가는데 이 게임. 20분씩 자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스토리 게임이라서 약간 따로 하기가 좀 그렇다. 포켓몬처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실 뭐 볼 게 있나요 이거? 선봉가, 아, 새로운 펫 획득. 융합이다. 궁극의 푸른 눈의 백룡처럼 같은 거 융합시키라고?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융합 레벨이 올라가면 뭐가 세지는 거야? 아, 전투력이 거의 뭐 동족 상자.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거 단점이 있다. 채팅창이 안 보인다. 아, 이제 보인다. 화면비가 너무 커서.